오늘 말씀은 잠언 십 장 말씀을 봅니다. 오늘 잠언에서 일 절에 시작을 하면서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의 구별로 함께하는 가족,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느냐 혹은 근심이 되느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 똑똑하다고 지혜롭다고 하지 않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배려할 줄 알고 돌볼 줄 아느냐, 기쁨을 줄 수 있느냐, 이런 것이 진정한 지혜의 구분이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근심하고 걱정하지 않도록 늘 공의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 공의로 행하는 사람이라고 그 지혜로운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오늘 잠언 말씀에서 계속해서 둘로 나뉘어지는 이분법적인 구별이 나오고 있는데, 의인과 악인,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 부지런한 사람과 게으른 사람으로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인생이 받게 되는 보응과 결말도 그 구별에 따라서 명확하다라고 오늘 말씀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중간은 없어요. 하나님 앞에 말씀을 소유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지혜로운 사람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는 부지런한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지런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먼저 복을 누리고 다른 이들에게도 그 복을 나누어주는, 기쁨을 나누어주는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오늘 잠언은 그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의 기준이 하나님 말씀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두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냥 내가 믿음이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합니다. 예배 잘 드리고 있습니다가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가치가 되고 기준이 되어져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삶의 중심에 있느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신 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안에 생명으로 자리 잡고 있느냐, 나의 왕이 되시느냐, 그것에 따라서 그저 종교인이냐 진정한 믿음을 가진 성도냐가 구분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핵심의 내용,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냐에 대해서 말씀할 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 말씀을 소유한 사람은 그 언행도 달라요. 그래서 사랑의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악인은 미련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표현을 하고 있어요. 세상적으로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말씀이 없는 사람입니다. 결코 세상에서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겉모술수에 능하고 또 자기 이익에 밝은 사람입니다. 세상적으로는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 입술과 그 행위가 늘 다른 사람들을 어렵게 하는 거죠. 상처를 주고 미움을 일으키고 다툼을 일으키고 그렇게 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은 똑똑하다라고 여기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똑똑한 사람이라고 보여질지언정 그 삶의 열매는 파멸과 멸망, 나도 망하고 다른 사람도 망하게 만드는 생명이 없다는 겁니다. 그 열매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은 없어요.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 거룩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 부지런한 사람. 그 부지런하다는 것이 그냥 기준이 없이 부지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정의와 공의에 따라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부지런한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악인은 미련한 사람, 말씀이 없는 사람, 그리고 게으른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못하니까 그 인생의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열매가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쁨을 나누어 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지혜로운 사람, 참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되어서 생명의 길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기쁨이 되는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잠언 말씀 가운데에 진정한 지혜를 가진 사람이 누구인지, 또 그 지혜로운 사람이 받을 상이 무엇인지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그 기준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사람, 말씀을 소유한 사람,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생명으로 모시는 참된 지혜로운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함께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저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복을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